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쓰리의 기능과 일 인치 에디션 화질이 합쳐진 카메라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댓글을 리뷰 영상에서 확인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실제로 에이트케이 삼십 프레임을 지원하는 X4 삼백육십 카메라를 출시하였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이제는 고객의 소리를 귀담아 듣는 것을 넘어서 고객이 원하면 반드시 실현시켜준다는 믿음까지 갖게 만들어주게 되었는데요. 과연 X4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인스타 삼백육십 X4 출시 기념으로 자체 이벤트를 진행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꼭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포의 박스는 기존 직사각형 모양에서 정사각형의 모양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정면에는 X4 네이밍과 에이케이 삼백육십 액션캠이라는 subtitle로 에이트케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좌우측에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특징과 성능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후면에는 샘플 사진과 함께 구성품 내용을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오픈하면 왼쪽에 한눈에 보아도 엑스쓰리보다 더 커진 엑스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오른쪽 부속품 박스에는 심플하게 Think Bold phrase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스포를 들어보면 한 손에 묵직하게 쥐어지는 느낌이 참 좋습니다. 사선으로 된 양각 패턴도 손맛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추가 구성품에는 다양한 서류와 함께 완전히 새로워진 인스타 삼백육십의 스티커, 간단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기존의 커버 슬리브가 파우치 스타일로 바뀌어서 지퍼가 들어가고 내부에는 추가 에스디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케이의 발열을 분산하고 그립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thermo grip 커버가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엑스포는 렌즈 가드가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이제 일회성 테이프 방식이 아닌 잠금형 방식으로 쉽고 편하게 소중한 렌즈를 보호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엑스포에서는 사용 방법을 카메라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기 때문에 가이드를 확인해 보시면 금방 사용법을 익히실 수 있습니다. 자, 원엑스부터 엑스포까지 X 시리즈를 살펴보면 인스타 삼백육십의 X 시리즈는 점점 커지고 묵직해지고 있습니다. 초기의 원엑스의 경우 백십삼 그램의 무게로 아주 가볍습니다. 다만 방수 기능이 없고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미리 보기 등을 할 수 없었습니다. 엑스투로 발전하면서 배터리 챔버와 충전 포트 등이 방수되는 방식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원형 디스플레이가 처음으로 탑재되었습니다. 무게는 백오십 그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디자인의 완성형이라고 할 수 있는 엑스쓰리는 무엇보다 이 점 이구 인치의 시원한 스크린이 탑재되었고 셀피 모드 등이 새롭게 지원되면서 백만 대 판매를 훌쩍 넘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백칠십팔 그램이 되었습니다. 엑스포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완성형 디자인을 갖고 있는 엑스쓰리를 모태로 하면서도 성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킨 삼백육십 도 카메라입니다. 무게는 이백삼 그램으로 전작 대비 약 이십오 그램 정도 증가되었습니다. 인스타삼육공 엑스포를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엑스쓰리와 일 인치 에디션을 합한 것 같은 제품인데 성능이나 기능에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뛰어납니다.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에이아이 칩을 활용했다는 점인데요. 인스타삼육공에서는 작년 에이스 프로부터 에이아이 칩을 활용해서 일 인치 카메라보다 밝은 저조도 촬영 성능을 구현하는데 X4 역시 에이아이 칩을 활용해서 기존 일 인치 에디션의 식스 케이 해상도를 넘어서 에이트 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화질을 지원합니다. 저조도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고 에이아이가 미리 편집할 수 있는 에이아이 하이라이트 어시스턴트 기능, 그리고 동영상 사진 촬영을 손동작 제스처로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칩을 활용해서 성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면서도 가격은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요. 엑스쓰리가 처음 출시했을 당시 육십오만 원 상당의 가격이었는데 X4 출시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 해상도 성능으로 본다면 일백만 원대 일 인치 에디션보다 좋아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가격을 많이 낮추어서 에이트 케이 삼백육십 도 영상을 대중화하려는 인스타삼육공의 의도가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럼 X4, 엑스쓰리보다 과연 얼마나 좋아졌을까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큰 차이가 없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보면 동일한 오 점 칠 케이 해상도 영상에서도 쨍쨍함이 다른 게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엑스포는 최대 화질 에이트 케이를 지원하고 오 점 칠 케이 육십 프레임, 포 케이 일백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커졌는데요. 엑스쓰리의 최대 화질인 오 점 칠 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엑스포에서 촬영을 하면 최대 백삼십오 분 촬영이 가능합니다. 전작 대비 육십칠 퍼센트 향상이 된 수준인데 다만 에이트 케이 촬영들을 중간중간 실행하는 경우에는 엑스쓰리와 비슷하게 느껴졌습니다. 삼백육십 도 일 인치 에디션과 엑스포의 차이를 본다면 생활방수 기능만 있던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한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서 이제 십 미터 방수 기능을 포함하고 엑스쓰리의 이 점 이구 인치 스크린보다 더 커진 이 점 오 인치 스크린이 탑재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더욱 저렴해지면서도 해상도와 배터리 성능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에이치디알 촬영 결과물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는데요. 날씨가 쨍쨍한 날 한없이 밝게만 보일 수 있는 풍경이 더욱 시원하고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삼백육십 도 영상 편집은 귀찮고 어렵다는 점을 상쇄하기 위해서 스튜디오 앱과 모바일 앱 모두 새롭게 업데이트되었는데요. 특히 모바일 앱의 발전이 두드러집니다. 먼저 인스타삼육공 스마트폰 앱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 백그라운드 실행이 되지 않아서 다운받는 동안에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었는데요. 이제 백그라운드 지원을 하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는 동안 인터넷 사용도 가능하고 원하시는 다른 앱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대했던 기능인데요.
이를 통해서 효율적인 파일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모바일 앱에서는 이제 크게 퀵 편집, 에이아이 편집, 그리고 프로 편집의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퀵 편집의 경우 가상 조이스틱을 활용하거나 피사체를 눌러서 심층 트랙 삼 점 영을 통해서 쉽게 트래킹을 할 수 있고 결과물을 가장 쉽고 빠르게 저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편집의 경우 스튜디오 앱에 있는 기능이 스마트폰 앱에 들어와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에이아이가 영상을 검토하고 주요 reframe 작업을 해주어서 주요 장면을 쉽게 선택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프로 편집 기능은 기존과 같이 수동으로 reframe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심층 트랙 삼 점 영 기능이 향상되어서 주요 인물 포착 기능이 뛰어나게 향상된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인스타삼육공의 엑스포는 에이트케이 영상 지원에서부터 오 점 칠 케이 백이십 프레임 bullet time 지원, 십일 K timelapse와 에이트케이 time shift를 지원하고 유에스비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충전 속도 및 파일 전송 속도가 향상되었고 와이파이 속도도 오십팔 퍼센트 향상으로 더욱 빠른 무선 파일 전송도 가능해졌습니다. 또 엑스쓰리 대비 퀵 촬영 속도가 육에서 칠 초 빨라졌고 전원 스위치 후 촬영 대기 속도도 향상되었습니다. 엑스포의 가격은 칠십만 구천 원인데요. 출력 화질이 중요하신 크리에이터 분들과 videographer 분들은 무조건 엑스포로 가시는 것을 강력히 권장해드립니다. 다만 처음 삼백육십 도 카메라 구입을 고려하신다면 X four 출시로 인해서 엑스쓰리의 가격이 오십팔만 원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첫 구매에는 엑스쓰리도 아직까지 충분히 좋은 성능을 발휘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스타삼육공이 원엑스 출시 후 이 년 간격으로 새로운 X 시리즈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엑스포는 기존 패턴보다 육 개월이나 일찍 출시되었지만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완성형으로 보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최소 향후 삼 년간은 최고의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등극될 것입니다. 이에 자전거, 모토바이크, 스노보드, 스키, 서핑, 다이빙을 즐기시는 분들은 엑스포로 업그레이드를 적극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는 인스타삼육공 제품을 권장해드리는 차원에서 매 제품 출시와 함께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해왔습니다. 이번 X four 출시 기념으로 아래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엑스포를 구입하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X four 구매 금액 전액을 캐시백 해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추가 정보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